아, 몇 발 넣었어요? 한 발, 한 발. 아이, 쫄보들, 난 두 발 넣고 하지.
어우, 씨, 무슨 떨어져.
아, 난 알았지.
네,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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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례. 와, 두 발 개쫄리네.
예.
야, 뭐야 이거?
어우. 이런, 이런, 이런. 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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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나머지 한 번, 나머지 한 번.
쫄라. 이겼어.
나머지 한 번 남은 거를, 보자, 보자, 보자. 저한테 쏴주세요.
자,
쏴주세요.
어,
하하.
아, 아, 어, 아스타 한 발. 그러니까 이거 한 발이니까 죽을 거 아니야.
한 발.
잠시만.
아,
자, 이번에는 세 발을 넣고 합니다.
제발요?
아,
아이고.
아이고.
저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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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비다수 비다수. 아.
아, 킹보.
김고.
와.
야! 무신 무신.
아이디. 오, 자동 샷건. 야,
이런.
함께 복사하자.
집이 시원해서.
이제 지나간다.
아이고, 배터리가 없어.
이게 비쌀게.
아, 영광이네.
형이었구나.
이걸 끝나버렸다.
아, 오늘 반갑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러시안 룰렛 한, 한 판하고 갈래요?
아, 다들 다들 네.
러시안 룰렛 한 판하고 갈까요? 야, 샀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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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음. 예, 가서 어느, 어느 쪽으로 갈까요? 어느 쪽?
시계 방향?
이쪽? 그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하.
가버렸다 진짜.
저런.
진짜 가버리다니.
남자의 비주얼.
어?
어? 뭐야? 어.
어, 저기 왔다.
아, 세 명 추가됐네. 아.
그냥 추가됐네. 와요, 와요. 한 판하고 가요, 이거.
뭐, 뭐, 뭐,
오케이, 오케이.
자.
러시안 룰렛, 러시안 룰렛. 두 발로 하죠? 사람 많으니까?
예.
없는데? 아, 그, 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이쪽으로 뜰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올게요. 어.
네.
잘 가시게나.
어우, 씨.
어.
어, 어, 잠깐 이러면 안 되는데?
두 발이에요, 두 발.
오케이.
아하.
마셔버려.
시원하게.
저런. 자, 이제 네 명 남았으니까 두 벌 더 한번 딱 맞게.
죽었어. 조작이야.
아, 잠시만. 뭐를 다른 데 내야 돼.
아이고.
아이고. 아, 죽- 죽겠는데?
어디 갔어?
이거, 이거 죽는다. 이거 백 번 죽는다. 그렇지.
<laughs>
라스트.
이거는 그냥 서로 서로 그냥 서부 서부 뭐지? 카우보이 대결하면 되지 않나?
띠리리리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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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어떻게 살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